자, x54제곱 플러스 x43제곱 32제곱 21 12제곱 플러스 1을 얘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세요 그랬어. 봐봐. 나머지 정리에서 우리 나머지 정리는 항등식이야. 그래서 수치 대입이나 계수 비교로 푼다 그랬었지. 근데 요 수치 대입 수치는 나누는 식이 0 되는 수 넣는 거였지. 수치 대입할 때 나누는 식이 0 되는 수 넣어서 나온 값 걔가 나머지라고. 자, 그거를 물어보는 문제네. 자, 봐봐. 얘 있잖아. 얘로 나눈 나머지. 얘로 나눈 나머지는 자, x4제곱 플러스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 되는 수를 넣은 거라고. 나누는 식이 0 되는 수. 그래? 그러면 이거 봐봐. 얘가 성립함을 이용해서 라고 했으니까 얘가 0이 되면 이것도 여기 앞에다가 x-1을 곱한 것도 0이 되겠지. 이것도 0이 될 건데 얘는 뭐야? x 5제곱 마이너스 1인 거야. 아, 얘가 0 되는 수를 넣은 거지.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x 5제곱이 1 되는 수를 넣어 볼 거라고. 자, 그래서 이제 써볼게. x54제곱 플러스 x43제곱 플러스 x32제곱 플러스 x21제곱 플러스 x12제곱 플러스 1을 뭘로 나눴어? x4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는 하면 이제 좌변 우변에다가 전부 다 x5제곱이 1 되는 수. 자, 다시 다 쓸게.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누었더니 몫이 qx고 나머지가 rx 이렇게 되는데, 지금 우리는 뭐 구하는 거예요? 요 rx 구하는 거잖아. rx 구하려면 여기가 사라져야 된다고. 여기가. 그래야 rx가 될 거 아니야. 여기가 사라지는 게 뭐냐면 얘가 0 되는 수야. 얘가 0 되는 수. 다시 얘가 0 되는 수 뭐라고? x5제곱이 1 되는 수라고. 자, 얘가 0 되는 수를 양변에 똑같이 넣었어. 자, 다항식 나머지 정리는 항등식이니까 수치 대입하는 거라고. 얘가 0 되는 수를 양변에 똑같이. 얘가 0 되는 수가 뭐라고? x5제곱이 1 되는 수라고. 그러면 다시 갈게. 자, 얘를 잘 보자. 얘를 x5제곱이 1 되는 수를 쓸게. 자, 그럼 x54제곱은 x5제곱의 10제곱 곱하기 x4제곱이니까 요거 x4제곱하고 같은 거지. 왜? x5제곱이 1 되는 수라며. 그걸 넣었어 여기다. 그러니까 x4제곱이 되는 거야. 자, 그럼 x43제곱은 x5제곱에 x3제곱이니까 요건 x3제곱이 되는 거지. 마찬가지로 x32제곱은 x제곱이 되고 x21제곱은 x가 되고 x12제곱은 x제곱이 되는 거네. 아, 그래서 저 식을 다시 써보니까 좌변이 어떻게 되냐면 x4제곱 플러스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1만 남어. 자, 남는 수, 그게 나머지인데 이게 나머지가 돼야 된다고. 자, 양변 똑같은 수를 집어넣어서 나온 값, 걔가 나머지인데 여기다 x5제곱이 1 되는 수를 집어넣었잖아. 또 이렇게 나왔어. 이게 나머지인데 나머지가 봐봐. 우리 4차로 나온 나머지는 4차보다 더 작은 수가 나왔는데 이게 4차잖아. 얘를 한 번 더 나눠야지. 한 번 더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쓴 거야. 자, 나누면 어떻게? 얘는 나눠 떨어지고 얘만 남네. 그래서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야. 알겠어? 자, 다시 잘 봐. 나누는 식이 0 되는 수, 그러니까 x5제곱이 1 되는 수를 양변에 대입해서 정리한 거야. 꼭 다시 해봐. 시험에 자주 나온다.